글루타치온을 보충하면 도움이 되는 점 두 번째 볼게요.
빠밤. 어? 나 NK세포 진짜 궁금해.
NK세포 활성화인데요.
예.
선생님, NK세포 뭔가요?
네, 이 NK세포는 자연 살해세포라고도 불리는데요.
네.
혈액 속에서 이제 면역을 담당하는 백혈구의 일종으로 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아니면 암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그런 면역세포입니다.
오.
되게 그럼 좋은 거네요.
맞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암세포를 파괴하는 세포라고 하시니까 이거는 완전 우리 몸에서 꼭 있어줬으면
아주 좋죠.
그쵸.
하는 그런 세포인데, 근데 이게 글루타치온을 섭취하면 이게 뭐 활성화니까 더 얘네들이 더 활발해진다는 얘기인가요?
그렇네.
예, 맞습니다. 이 글루타치온은 NK세포와 같은 이제 면역세포의 재생을 이제 도와서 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실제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1개월간 이 글루타치온을 투여했더니요, 이 NK세포와 림프구 같은 이제 면역 관련 기관의 이제 기능이 향상되었다는 그런 보고가 있고요.
네.
다른 연구에서도 이제 글루타치온 섭취 후에 림프구가 60%나 증식해서 이 면역 기능이 향상되고 NK세포 수치도 이제 증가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실 그 암은 재발될 그 위험성이 굉장히 있다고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벌써 저는 이제 30년이 지났지만 조금 <laughs> 사실은 안심이 되기는 하거든요. <laughs> 네.
잘하고 계신 거예요.
네.
그 글루타치온이 하는 일이 많네요. 예.
생각보다 많은데요?
<laughs> 그러게요.
네. 그럼 글루타치온을 보충하면 도움이 되는 점 마지막 뭔지 볼게요.
네.
정말 궁금하네요.
빠밤. 짠!
와. <laughs>
노화 예방이네요.
그래, 아이, 제일 반갑다.
아.
제일 반가워요.
<laughs> 아니, 제가 그래가지고 너무 혈색도 좋으시고, 예.
아유, 진짜. <laughs>
아, 뵙기 좋다고 했는데 피부도 너무
아. 네.
맞아요.
고우시고, 물론 관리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이것도 관리의 하나였네요. 그쵸?
이것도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었네요.
글루타치온 보충.
예.
예.
사실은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좋을 줄은 모르고 아 그냥 좋겠거니 하고 먹었는데 글루타치온을 먹으면은 피부 미백에도 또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예. 미백.
또 우리나라는 아직 하얗고 또 뽀얀 피부가 미인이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피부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글루타치온을 더 챙기게 됩니다.
예.
글루타치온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네.
갈색 멜라닌 색소를 감소시켜서 칙칙한 혈색을 밝게 해주는 미백 효과가 있는데요. 좀 더 이해되기 쉽게 보여드릴게요. 앞에 갈아놓은 감자가 있는데요.
네.
한쪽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한쪽에만 글루타치온을 넣었는데요.
네.
네.
이 상태로 이틀 정도 방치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글루타치온을 섞은 쪽은
오.
어머, 어머, 어머.
그대로인데요, 보니까.
오.
네.
정말 신기하다. <laughs>
글루타치온을 넣은 쪽은 거의 변화가 없죠.
아, 네.
네네.
글루타치온이 활성산소를 억제해 감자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줬기 때문인데요.
와.
이렇게 글루타치온의 강력한 항산화력이 우리 몸에도 세포의 손상과 노화를 억제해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
실제 연구에서도 성인 여성을 대상으로 4주간 글루타치온을 섭취하게 했더니 얼굴을 포함한 6개 부위에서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는 멜라닌 지수가 감소했다고 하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도 글루타치온을 12주간 섭취했더니 피부 탄력도와 수분 함량이 높아지고 주름이 완화되었다는 결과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